라임이의 5,000원 벌기 알바천국.
알바지옥?
라임튜브.
오늘은 라임이 집에 보리수가 있거든요. 아빠가 나무를 잘 못 타가지고 라임이한테 보리수를 좀 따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알바비로 5,000원 주기로 하고, 자, 라임이가 <laughs> 지금 여기 이게 보리수인데요. 저희 집 보리수. 라임이가 여기 어딘가에 있죠. 어디 있나요? <laughs> 이 안에 있습니다. 자, 라임이 이렇게 나무 사이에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. 여기 라임 아빠가 올라가려고 해도 못 올라가요.
부러져요.
지금 그 나무 위에 공기는 어떤가요?
상쾌하네요.
저기 뭐 2m 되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 공기층이에요. 아빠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공기층. 자, 이렇게 좁은 나무 틈 사이에 지금 올라가서 지금 보리수를 이렇게 따고 있어요. 라임이가 지금 딴 보리수는 이만큼이나 돼요. 아이, 아파. 막 찔려.
그럼 난 어떻게 했어?
자, 엄마를 못 찾겠네. 어딨냐?
엄마 여기. 아빠가 아까 전에 찔린다고 막 그랬는데요.
엄마 여기 있습니다.
아, 그럼 저는 얼마나 많이 찔렸겠습니까?
꿀알바인가요? 극한 알바인가요, 라임씨?
처음에 올라가서 자세 잡는 것만 빼면 꿀알바예요.
꿀알바예요? <laughs>
드시죠? 먹기도 하나요?
에? 아니요, 안 먹었잖아.
지금 뭐 그냥 거의 뭐 다람쥐입니다. 다람쥐.
짜잔. 햇살이 이렇게 비칩니다. 어우, 뜨거워. 나무 위는 이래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를 밟고 있어요. 엄마가 옆에서 이렇게 따고 있네요. 저 지금 사다리 밟고 있거든요. 사다리 밟고 무섭다 그러고 있어요. 이럴 때는 따줘야 돼요. 이런 꼭지는 떼고 이렇게 울고 하고 있어요.
너 발에 쥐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울고. 찍는 것도 힘드네 이거. 카메라를 물까?
아?
<laughs>
굉장히 적극적이다 오늘 라임이. 알바비가 참 큰일을 하는.
그 따는 걸 좀 찍어야 돼.
나 지금 앉아있잖아. 완전 편해.
구독자 친구들도 나무 잘 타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 컵에 한 통 정도가 지금 500원씩 주는 거예요. 라임이의 5,000원 벌기 알바천국.
알바지옥?
알바 지옥이야? <laughs> 아, 일요일날 지금 일요일날 알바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나가서 집에 누워있어야 되는데 지금.
열매를 진짜 와 완전히 잘 따가지고 지금 라임이가 지나간 자리는 열매가 싹 사라집니다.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따 먹고 나머지는 그냥 놔둬요. 그러면 새들이 와서 먹습니다. 너 나무 위에 집 지은 것처럼 앉아있어. 너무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?
편해.
편해?
다리가 편해. 봐봐. 다리 안 닿고 있잖아.
어제 할아버지 보는 것 같아.
10통을 넘겼어요. 라임이가 지금 10통을 넘겨가지고 보세요. 이게 꽉 찼어요. 꽉 찼어. 엄청 많아요. 좀 더 주기로 했습니다. 지금 10,000원. 알바천국.
알바 지옥에서 천국 됐어요.
요번 달 라임이의 용돈은, 자, 용돈 50,000원 됐습니다. 자, 라임이가 지금 오늘 요렇게 따가지고 얼마 벌었습니까?
잡았다. 10,000원이요.
꿀벌 때문에 내려왔어.
이야, 엄청 많이 땄다 근데.
얘는 아니다, 얘는 아니다. 넌 저리 가.
라임 이거 뭐 어떻게 해서 먹을 거예요?
잼?
잼?
그냥 깎아서 생으로.
맛은 어떤지? 다 익었어?
보리순 앵두는 신기하게 원래 복숭아 같은 과일은 씨 주변이 엄청 시고 쓰잖아요. 얘는 반대예요. 씨 주변이 완전 달콤하고 녹진해요. 겉에가 떫어. 사실 떫은 맛에 먹는 거라서 맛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보리수를 이렇게 한 바구니 해서 10,000원을 획득했어요. 다음 연도엔 20,000원을 벌겠어요.
<laughs> 자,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